한국 암웨이 모바일 매거진 암웨이온 오픈 1주년이 되었습니다. 스마트한 ABO를 위한 컨텐츠 허브 암웨이온은 이동 중에도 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반응형 웹 구현과 SNS를 통한 편리한 컨텐츠 공유로 보다 앞선 디지털 ABO 비즈니스를 지원합니다. 지난 1년 암웨이온은 월평균 10만 명 이상이 방문하고 30만 건 이상의 조회를 기록하였으며 10만 건 이상의 컨텐츠가 카카오톡을 비롯한 SNS로 확산되는 소통 채널이 되고 있습니다. 헬스, 뷰티, 라이프스타일 등 다양한 분야의 컨텐츠로 고객의 사랑을 받아온 암웨이온. 다양한 이벤트로 많은 고객이 참여하는 성과를 이루어냈으며 변화된 라이프스타일에 맞춰 각 브랜드 제품을 응용한 사랑스러운 M 캐릭터가 오픈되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ABO가 직접 참여하여 컨텐츠를 만드는 제1기 ABO familiar 블로거를 모집하여 보다 유용한 컨텐츠 공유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1년간 쉼없이 달려온 암웨이온. 우수한 디자인과 유용한 컨텐츠로 2012 웹 어워드 코리아 정보 서비스 분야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한국 암웨이가 만든 암웨이온의 성공으로 라틴 아메리카의 수출이 확정되었고 호주, 뉴질랜드, 말레이시아, 태국 등에서도 도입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한 세상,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smart ABO를 위한 컨텐츠 허브 암웨이온. 더 큰 암웨이 비즈니스를 위한 디딤돌이 되겠습니다.